샬롬, 사랑하는 더힐 가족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에서 15절이고 3절, 4절, 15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헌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아멘. 레위 지파 중에서도 유력한 고핫 자손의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 등이 회중의 지도자들을 결집시켜 당을 짓고 세력을 만들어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듭니다. 그 세력은 무려 250명에 다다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을 거칠게 공격하며 몰아붙이지만 모세는 그들과 같이 언쟁과 분쟁을 벌이거나 아니 자기의 손으로 무력을 사용하여 제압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4절은요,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린 것이죠. 민수기 12장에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게 대항할 때도 모세는 어떠한 저항이나 변명을 하지 않고 심지어 미리암이 하나님께 벌받았을 때 고쳐달라 기도하면서 온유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가 있음에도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는 모세의 모습은 도전이 되는 장면입니다. 이어서 모세는 고라에게 제사장직을 요구하는 일은 하나님을 거스르고 대적하는 것이라 말해줍니다. 또한 다단과 아비람도 불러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모세의 명령을 거부한 채 나아오지도 않고 오히려 더욱 거세게 모세를 비난합니다. 심지어는 모세를 눈을 빼는 자, 즉 사기꾼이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러자 모세도 매우 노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분노를 다단과 아비람에게 쏟아붓지 않아요. 백성들에게 나귀 한 마리도 뺏은 적이 없고 누구도 해한 적이 없다고 자신의 결백을 호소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모세는 여전히 그 노함과 억울함을 여호와 앞에 가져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한 심정을 모두 주님께 토로하지요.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참 억울할 때가 생기곤 합니다. 전혀 그러한 뜻이 아닌데 오해를 받기도 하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내 맘 같지 않을 때도 참 많습니다. 심지어 부모 자식들도 나를 너무 힘들고 어렵게 하기도 합니다. 때론 계획하던 일이 가장 가까운 사람 때문에 틀어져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를 때가 있지요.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의 뜻이라 확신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함에도 그 여정 가운데 생각지도 못한 어려운 일을 만나 괴롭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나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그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욕하고, 아니면 심지어 그 상대방의 면전에 직접 내가 받은 상처 그 이상으로 퍼부어줘야 속이 시원해지는 거 아닌가요? 이것이 보통 세상에서 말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다른 방법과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나아가면 불평이고 불만이고 저주이고 뒷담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치밀어 오르는 그 억울함, 분노, 슬픔, 증오 등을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쏟아놓기 시작하면 그것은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주님의 일꾼들과 종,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러한 신앙의 성숙함을 복으로 받았습니다. 요셉이 그랬고요, 모세가 그랬고요, 다윗도 그랬고요, 심지어는 우리 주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면 그것으로 족하다는 마음과 믿음인 것이죠. 그런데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힘으로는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셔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구해봅시다. 그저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아무 능력 없는 그런 크리스찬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토로하며 하나님 안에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강력하고 위대한 신자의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더힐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정말 소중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